오월 구일 토요일 새벽 영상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다시 불붙기 위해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사랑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생명의 마지막 이 순간을 보내면서 편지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어, 학자들 간의 견해가 조금 나뉘기는 하는데 전통적인 견해에 따르면 바울이 아마 생애 마지막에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유언과 같은 편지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자신의 아들에게 정말 목회에 관해서 또 그리고 사랑하는 영적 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담아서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인사하면서 디모데 전서 먼저 보낸 편지에서와 같이 이 절 끝부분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란다고 인사를 시작합니다. 바울이 젊었을 때 썼던 이 서신들을 보면 은혜와 그리고 평강이 넘치기를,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보통 이 두 단어로 편지를 시작했는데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편지에서는 유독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란다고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만큼 바울이라는 한 이 개인의 개인적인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런 디모데를 생각하는 애틋한 마음뿐만이 아니라 목회에 관해서 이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전하는데 가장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삼 절에 내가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너가 생각이 나면 하나님께 감사함이, 감사가 드려진다. 왜냐하면 삼 장 끝부분에 사, 사 절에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되기를 위해서. 오 절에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는 줄을 내가 알기 때문에 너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친다라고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은 디모데 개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디모데의 어머니 그리고 그의 할머니에게서부터 이어져 내려온 이 신앙이 이 디모데에게까지 잘 전수가 되었다는 것을 바울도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고 진실되고 그리고 순결한 그 믿음이 자녀에게 그대로 잘 전수가 되었고 또 손주에게도 잘 전수가 되어서 이게 디모데가 가진 믿음의 특징이 된 것입니다. 사도가 볼 때 이 디모데라는 한 개인의 믿음의 특징을 꼽으라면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칭찬인지 모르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평가받는다면 거짓 없는 믿음이라는 하나님의 기쁜 평가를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바울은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육 절에 그러므로 너의 그 안에 있는 믿음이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을 내가 확실히 알고 있다. 이 믿음은 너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너의 어머니, 너의 할머니에게서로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온 그 순결한 믿음의 대가 이어진 것이라는 걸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 너는 잘하고 있어 로 끝나지 않고 그러므로 육 절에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비록 너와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내가 너에게로 가서 안수하고 싶다. 안수 기도를 해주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사, 너의 속에 있는 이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일 듯 불붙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기도해주고 싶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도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평가를 받은 이 젊은 목회자에게 사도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너의 마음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사가 있다는 것을 아는데 그게 다시금 뜨겁게 불붙었으면 좋겠다라고 권면하면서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는 이것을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그 영적인 거인인 바울이 자신의 후계자라고까지도 말할 수 있을 만한 이 디모데에게 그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졌다고 평가하는 디모데에게 안수 기도를 해주면서까지 다시 불일 듯 정말 불같이 뜨겁게 회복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는 이것을 항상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불같이 일어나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고 욕심이 불같이 일어나고 욕망이 불같이 일어나지만 저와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바울이 권면하는 이 말씀, 디모데에게 유언처럼 권면하는 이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이것이 불길처럼 일어나기를 바란다. 이것이 바울의 첫 번째 권면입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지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은 세상이 원하는 기준을 채우지 못해서 두려워 떠는 그런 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정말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그리고 사랑과 절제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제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이 말씀 생각나게 하시고 이 말씀 붙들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셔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선택의 순간 설 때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택하며 승리의 삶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